자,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내용은 전자기 유도하려고 합니다. 자, 뭐 간단해요. 전자기 유도. 근데 약간의 암기가 좀 들어가야 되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내가 설명을 하나 시작하자면은, 여러분 이 파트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뒤지게 어렵게 나옵니다. 지금 간단하게만 공부하고 넘어가도록 할 거예요. 간단합니다. 자, 전자기 유도라고 하는 것은요, 자석이나 혹은 코일이라고 하는 친구가 움직이게 되었을 때 무엇을 생성하는 현상이냐? 전류가 생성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전자기 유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저렇게 전자기 유도로 생성된 전류의 이름을 우리는 유도전류라고 불러요. 유도전류. 자, 이 유도전류라고 하는 것은 그냥 전자기 유도가 일어날 때 생성되는 전류야. 근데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 제가 지금 칠판에 노란색 글자로 썼죠. 자석이나 코일의 움직임으로 생성되는 것이 유도전류이기 때문에 저 유도전류라고 하는 것은 항상 움직임이 존재할 때, 움직임이 존재할 때만 전류가 생성됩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게 되면은 이 유도 전류의 방향을 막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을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복잡하고요. 근데 우리는 간단하게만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야. 두 번째, 유도 전류의 방향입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유도 전류가 생성되는 방향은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 자석이라고 하는 곳에는 자기장이 형성돼요, 안 돼요? 돼요. 그쵸? 그 자석의 자기장을 방해하는 쪽으로 전류가 생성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간단하게만 설명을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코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빙글빙글 감겨있는 코일이 있어요. 만약에 자석의 N극이 이렇게 다가옵니다. 그러면은 방해한다라고 했잖아. 오지 못하게 밀어낼 거예요. 그럼 N극을 밀어내려면은 코일의 윗부분이 자석의 어느 극으로 바뀌어야 될까요? N극으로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요. 근데 우리 배웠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엄지척. 여기서 엄지손가락이 무슨 극이죠? N극이에요. 그래서 선 모양이 이렇게 형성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여러분 반대로 코일이 이렇게 있고 자석의 N극이 반대로 멀어질 거예요. 그러면 가지 못하게 또 방해합니다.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땡겨오려고 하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는 윗부분이 S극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손 모양이 이렇게 바뀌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가 N극이면 여기는 S극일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방해하는 것으로 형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되면은 이렇게 됐을 때 검지손가락 하나 펴서 전류가 이렇게 형성된다 라고 해서 위에서부터 반시계 방향, 이때는 손이 이렇게 되니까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으로 전류가 생성된다. 뭐 이런 걸 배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당장은 이런 거 필요 없고요. 우리가 지금 당장 기억하셔야 될 것은 여러분들 책에도 나와 있을 거예요. 책에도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N극이 다가온다. 그럴 때 그 기계, 검류계라고 하는 기계에서 바늘이 오른쪽으로 가는 거 보이시나요?
네.
그쵸? 그래서 이때는 바늘이 오른쪽으로 이동할 거예요. 그럼 여러분 반대로 N극이라고 하는 친구가 멀어지면 바늘은 어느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까? 왼쪽으로 이동하겠죠. 됐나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우리 혹시 모르니까 S극도 한번 해보자. 그럼 똑같이 코일을 또 그려볼게. 이렇게. 그럼 여러분, S극이 다가오면은 오지 못하게 어떻게 하려고 할까? 밀어내게. 그렇지. 위에가 S극으로 바뀌겠지. 어라? 코일의 자기장이 형성된 게요, N극이 멀어질 때랑 똑같네요. 그쵸? 여기 S극이죠. N극이 멀어질 때 S극이고요. S극이 다가올 때 S극이네요. 그죠? 따라서 S극이 다가올 때 그럼 검류계의 바늘은 어디로 움직일까요? 왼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럼 뭐 너무나 당연하게도 코일이 이렇게 존재할 때 S극이 멀어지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땡겨 오려고 하겠지. 그래서 이때는 아이고, 예, S극이 멀어질 때는 검류계의 바늘은 어디로 움직일 것이다? 오른쪽으로 움직이려고 하겠죠. 요 정도 하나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이 전자기 유도 파트에서 시험 문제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스타일은요, 이거 활용이에요. 제가 다른 글씨체로 써놨을 겁니다. 도난 방지 장치, 하이패스, 마이크, 인덕션, 그리고 금속 탐지기, 전자기타, 일렉기타 같은 것들이 다 이러한 전자기 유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은 이렇게 만들어진 유도 전류에 대한 세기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할 거야. 유도 전류의 세기. 더 강한 전류가 생성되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세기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할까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첫 번째, 우선 전류의 세기를 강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전류의 세기를 세게 해주면 돼요. 두 번째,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많이 하던 내용 아니야? 또 뭐 하면 될까? 자기장. 자기장의 세기를 세게 만들어주면 돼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내가 코일이라고 얘기했지. 코일은 전선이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감겨 있는 거잖아. 따라서 너무나 당연하게도 세 번째 방법, 코일의 감은 수를 증가시켜도 자기장의 세기는 세집니다. 오케이? 그 다음 네 번째, 얘들아, 내가 지금 칠판에 자석과 코일의 움직임으로 전류가 생기는 거라 그랬죠. 그럼 멈춰 있을 땐 전류가 생성되니?
아니요.
안 되죠. 따라서 속력이 빨라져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석의 움직임도 코일의 움직임도 혹은 둘 다 빠르게 움직이게 되면은 가능할 거예요. 대신 이런 건 안 되겠지? 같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건 안 되겠지. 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거나, 그치? 이런 건 가능할 겁니다. 이때는 유도전류 세기가 세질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친구야. 우리가 전류를 생성한다. 결국 어떤 개념인 거죠? 전기를 생성하는 거 우리 뭐라고 불러? 발전기라고 부르죠.
그죠? 여러분들은 이 발전기에 대한 내용에서 한 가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결국에 발전기는요, 전류를 생성하기 위해서 무엇을 활용하죠?
코일, 움직임, 전류, 유도전류.
전자기 유도 활용하죠. 아이, 칠판에 떡하니 써있구만.
다른 친구들이 아,
자, 전자기 유도를 활용하는 것이 바로 발전기예요. 근데 여러분 책 보면 아시겠지만 전자기 유도가 생긴 게 어디서 많이 봤던 그림이야. 중학교 2학년 1학기 2단원에서 배웠던 전동기랑 굉장히 흡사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동기랑 발전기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자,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이 전동기라고 하는 친구와 현재 3학년 2학기 때 배우고 있는 이 발전기라고 하는 친구는요, 거의 비슷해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요, 전동기는 전기기구에 전원을 공급해줌으로 인해서 빙글빙글 회전하게 만들죠. 대표적으로 선풍기 같은 친구예요. 그죠? 따라서 우선 전기가 필요합니다. 즉 전기 에너지가 필요해요. 이렇게 공급된 전기 에너지로 인해서 전동기에 달려 있었던 그 모터 부분이 빙글빙글 돌아가게 되죠. 속력이 존재하네. 무슨 에너지? 그렇지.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되는 것이 바로 전동기예요. 근데 여러분 반대로 전자기 유도라고 하는 친구는 움직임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속력이 존재하는 거네요. 속력이 존재한다. 어떤 에너지가 존재한다? 그렇지. 따라서 발전기 같은 친구는요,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서 무엇을 만드는 현상이다? 맞습니다. 전기 에너지를 만드는 현상이 바로, 기기가 바로 발전기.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 다음 여러분 조금 더 크게 생각을 해봅시다. 발전기가 겁나게 커지면 우리 뭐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발전소.
그렇지! 발전소라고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발전소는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발전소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화력, 수력, 풍력, 원자력, 파력, 조력, 태양광, 태양열, 무궁무진하게 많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은요, 근원 에너지라고 하는 것, 제일 처음에 쓰이는 이 근원 에너지는 전부 다 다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발전소도 결국에 무엇을 생성해요? 결국에 제일 마지막에는 무엇을 생성하는 것이다? 전기 에너지를 생성하는 것은 전국에 있는 어떤 발전소에도 다 동일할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니? 좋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약간의 무슨 공식 같은 게 좀 써있긴 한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아주 쉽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무슨 쌤 공식만 보이면 좀 어려운 걸로 생각을 하는데 과학에서 공식 나오면 오히려 감사한 거야. 대입만 하면 돼. 오케이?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에 대해서 배울 거냐? 소비전력이라고 하는 친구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자, 소비전력은요, 간단합니다. 단위 시간에 소모한 전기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됐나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소비 전력에서 단위 시간이라고 하는 것 우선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소비 전력은 우리가 W로 표시를 하고요. 여러분, 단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세컨, 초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전기 에너지는 에너지라고 표현하죠. 보통 이렇게 표기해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 결국에 이 소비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압과 전류의 세기를 곱해서 표현합니다. 우리 옛날에 스마트폰 초창기에, 아니 한 중반기 때는 어떤 스마트폰은 고속 충전기가 번들이고요. 어떤 스마트폰은 그냥 저속 충전기죠. 뭐 예전에는 뭐 번개 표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지만 그것을 구분하기 힘들 때 충전기 무슨 설명 조금 하나 글씨 표기되어 있는 거 있죠. 거기서 전압과 전류의 세기를 곱해주게 되었을 때 얼마더라? 한 12W 이상. 네, 15W죠. 15W 이상이 나오게 되면은 우린 그때부터 고속 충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굳이 꽂아보지도 않고 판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됐나요? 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소비 전력이라고 하는 거 의미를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 거야. 어렵지 않습니다. 이 1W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뭐라고 읽어주게 되는 것이냐? 와트라고 읽어요. 자, 그럼 여러분 1와트라고 하는 개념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1 세컨, 1초에 얼마만큼의 전기에너지를 소모하는 거야? 1줄을 소모한다.
이 개념이 바로 소비전력입니다. 됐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단어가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정격 전압입니다. 자, 정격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올바른 전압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저기서 얘기하는 옳은 전압이라고 하는 것은요, 쉽게 얘기해서 전기기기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는데 필요한 전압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대부분 다 220V를 사용하고 있지만 일본이라든지 여러 나라들은 110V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죠? 그렇게 사용하는 정격 전압이 조금씩은 다릅니다. 오케이? 자, 보통 이렇게 나오곤 합니다. 예시를 한번 들어줄게요. 제가 만든 책에는 이렇게 표기했어요. 220V. 그리고 연결 짓습니다. 그리고 얼마라고 제가 표기를 했냐면요, 30W라고 했네요. 와트. 이 표시가 의미하는 바는요, 결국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전자기기를 220V에 연결하면 1초에 얼마의 전기에너지를 소모하는 거죠?
50, 아니 30.
그렇죠. 30. 단위는 줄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소모. 네, 이게 답니다. 정격 전압. 전혀 어렵지 않죠? 이게 다예요. 여기서 조금 더 활용이 진행되는 게 바로 전력량이라고 하는 건데, 가장 큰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시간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간. 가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전력량이에요. 자, 여러분, 전력량이라고 하는 것은요, 소비 전력은 단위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1초에 소모했다면은 전력량은 시간 자체가 한 시간이 기준입니다. 저게 다야. 그래서 이 전력량이라고 하는 친구는 소비 전력인 와트에다가 시간의 단위인 아워를 곱해서 WH라고 표기하게 되고요. 구하는 방법은, 야, 이걸 뭐 굳이 또 꼭 써야 되나? 이거겠죠? 이게 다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것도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1. 아이고, 대문자 써야지.
이 WH는 읽을 때 H가 결국 뭐예요? 한 시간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읽어줍니다. 와, 트, 시 이렇게요. 그럼 결국에 이 1와트시라고 하는 것은 단위가 한 시간에 얼마를 소모하는 거예요? 1와트를 소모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끝나겠죠? 그럼 여러분 만약에 이 친구를 그대로 가지고 와 볼게요. 이 전기기구를 그대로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결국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가 저 전자기기를 220V에 꽂고 2시간 동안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 사용한 전력량은 얼마일까요? 그렇죠. 2시간인데?
아, 60.
60와트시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이거 대문자로. 어렵니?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계산하는 법은 어렵지 않겠죠? 그나마 이제 뭐 30분이다라고 하면은 곱하기 0.5 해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문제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법칙이라고 하네요. 항상 성립하는 겁니다. 자, 저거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직접 느낄 수 있는 거거든요. 뭐 공기저항이 없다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 높은 곳에서 펜을 떨어뜨릴 겁니다. 들려? 그럼 원래 있었던 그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친구가 첫 번째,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거 무엇으로 전환되었어?
소리에
그렇지. 소리 에너지로 전환이 가능했어요. 또 뭘로 전환될 수 있어요?
운동에너지.
당연히 운동 에너지로도 전환되겠죠. 그 다음, 지금 이 강의실에는 공기가 있어 없어?
있어요.
그 공기가 분필과 마찰을 해야 하네요?
해요.
마찰하게 되면서 뭐가 발생할까요? 열 에너지가 발생하겠죠. 그죠? 근데 전환된 소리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와 열 에너지를 더해주게 되면 결국 뭐랑 똑같다? 위치 에너지랑 똑같다. 이게 바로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됐나요? 여러분, 이 파트 자체는 정말 거저주는 파트일 거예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그나마 계산 실수만 조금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케이? 제가 아까 열심히 설명했던 전자기 유도랑 소비전력, 전력량 파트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오케이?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문제 풀어봅시다.